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자, 오늘 할 게임은 샷건 킹 더 파이널 체크메이트. 자, 화면을 보면은 체스가 총을 들고 있습니다. 네, 체스 두는 게임인데 이게 막 어려운 체스가 아니고 그냥 하면서 총을 쏘는 게임이라고 하길래 또 질러봤습니다. FPS 유저라면은 유저? FPS 스트리머라면은 못 참는 게임이길래 또 세일도 하길래 사봤습니다. 그러면은 게임 시작. 아유, 되게 총 종류가 많네. 아유, 되게 좋아 보인다. 흑색킹은 통치에는 조금도 관심이 없고 놀기만 좋아하는 글러먹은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흑색킹의 신하는 높은 급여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일을 제시한 백색킹의 제안에 따라 하나둘씩 흑색킹 곁을 떠났습니다. 결국 나이트와 퀸마저 흑색킹을 버리고 머지않아 흑색킹은 왕국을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흑색킹에게는 이제 자신을 지켜줄 룩조차 남지 않은 몸이었죠. 남은 것이라곤 소중히 아끼던 왕가의 산탄총 한 자루와 산산조각 난 왕관, 그리고 휘몰아치는 분노뿐이었습니다. 파멸을 피할 수 없다고? 파멸 같은 소리 하네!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단 말이다! 분노로 눈에 보이는 게 없어진 흑색킹은 산탄총을 장전한 뒤 직접 마지막 체크메이트를 새겨주기 위해 백색킹의 탑으로 향했습니다. 지가 잘못해놓고는 아무튼 지가 잘못했단 소리잖아. 그래서 뭐 어떡하라는 거야? 어우. 일단 쏴봐. 어? 아야! 뭐지? 뭐지? 뭐가 문제지?
잠깐 기본적인 게임 설명을 들어가자면 모든 캐릭터들은 체스 행마에 맞게 움직입니다. 폰을 제외한 적을 죽이면 영혼석이 주어지는데 이 영혼석은 흑색킹의 움직임을 1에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턴에 움직일 적은 흔들거리는 모습으로 표시가 되는데 만약 다음 턴에 흑색킹을 잡을 위치에 있다면 흑색킹에겐 무르기가 주어지고 빨간 방패로 표시됩니다.
비숍 한 개 추가. 뭐야, 나도 비숍을 쓸 수 있나봐. 오케이, 나도 아군 하나 장착하자.
없는데? 나 왜 혼자야? 나 추가한 거 아니었어? 나 왜 혼자야? 나 외로워? <laughs> 나 외로워? 나 추가했잖아. 나 외로워? 곱게 뒤져주면 안 될까? 아! 졸라게 어려워! 그래서 이 추가는 뭐야? 아, 나도 이게 뭔데? 아, 적으로 추가인 듯. 아, 그런 건가? 자, 어떻게든 악착까지 산다. 됐다. 아! 나 11층 됐어. 아, 놈의 신하를 보섭하려 많은 공을 들이고 백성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했건만 산탄총을 꼽아 꼬다진 빌어먹을 개 같은 왕 하나가 아주 풍비박산을 내는구나. 지옥을 도저히 참을 수 없었던 백색킹은 더 이상 물러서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말 그대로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은 백색킹은 이기적이고 미쳐버린 흑색킹을 처단하고자 직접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와, 씨발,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뭐야, 이게. 아, 저 새끼 피 계속 채우는 거 봐. 개꼴받네. 저 새끼 피 계속 채우는 거 봐라.
잡았다. 잡았다. 뒤져! 뒤져! 하. 치열한 전투 끝에 흑색킹의 분노가 모두를 압도하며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었습니다. 백색킹의 왕궁과 가신들은 모두 흑색킹의 수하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다시 흑색킹의 끔찍한 통치 아래 신음할 것입니다. 승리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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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착한 왕을 죽여버렸어요. 아주 좋아요. 착한 왕은 필요 없어요. 흑색킹은 얼굴을 펴게 최소한 목숨은 붙어있지 않아! 라며 킬킬거렸습니다. 진정한 패배를 맛보지 못했기에 왕은 이번 일로 어떤 것도 배우지 <laughs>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새로운 백색킹이 등장하고 그렇게 새로운 이야기가 또 아! 이렇게 해서 슈팅 샷건 킹 체크메이트, 예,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예, 착한 왕을 죽이고, 예, 제가 통치자가 되었어요. 아주 좋아요. <laughs>